자, 이제 이 말씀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하나님 말씀을 통, 아, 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들어볼 거예요.
음. 아, 이제부터 제가 얘기할 테니까 전도사님은 앉아서 이 밥 이렇게 안 나와. 야, 야, 아이, 이 바게트나 드시면서 지켜보십시오. 아유. 자, 아유, 참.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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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얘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아, 그때만 생각하면 지금도 아, 아이, 아이, 좀 빨리 좀. 그때 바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예수님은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들어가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기도만 하셨지요. 여러분이 밥을 며칠간 굶어본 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단 몇 끼만 밥을 안 먹어도 힘이 빠지고 배가 고픈데 예수님은 무려 사십 일을, 에? 사십 일을, 사십, 사십 일을, 사십 일을 굶으시며 기도만 하셨으니 얼마나 힘들고 배가 고프셨겠어요? 그러나 이 세상에 나아가 그분의 사명을 다 이루시려니 여호와 하나님의 특별한 권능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금식 기도가 모두 끝나자 예수님은 너무 배가 고파서 견딜 수가 없었겠지요. 바로 그때 제가 나타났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말했지요. 예수님, 배가 고프시지요? 아쉽게도 이 광야에 먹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여기 있는 이 돌더러 떡이 되라고 명령하십시오. 아마 이 돌들은 금세 떡이 되어 당신을 배부르게 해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기막힌 유혹입니까? 아마 여러분 같았으면 어 그래, 내가 사십 일 동안 받은 능력을 써먹을 때가 왔구나 하고 돌더러 떡이 되라고 소리를 쳤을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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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저의 첫 번째 작전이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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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는 이번엔 예수님을 예루살렘 성으로 데려가서 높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했죠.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저 아래로 뛰어내려 보시지요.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에게 명하셔서 당신을 사뿐히 받게 하여 몸이 조금도 다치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아, 아우, 사실 밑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높은 성전에서 뛰어 사뿐히 내려선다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존경하며 따랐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꼬여봤자 그들을 회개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것을 아셨던 거죠. <laughs> 아, 눈물 어디 갔어? 아, 아, 아우, 아우, 그래서 저는 최후의 작전을 쓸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지극히 높은 산 꼭대기로 인도했죠. 에, 에, 에. 아, 저기 예수님, 예수님, 저 산 아래 도시들을 보십시오. 아유, 어, 어, 어디 갔어? 저곳에는 많은 금은 보화와 돈, 명예, 그리고 권세와 모든 영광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저에게 한 번만이라도 절을 하신다면 저는 저 모든 부귀 영화를 당신께 드릴 수 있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 저는 즐겁을 하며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예수님 앞에 나타나지 못했지요. 사실 지금도 예수님이 아, 나 너무 무서워요. 아, 예수님 무시야 무시야 뿌잉뿌잉. 아, 나 갈게. 아, 야, 야 어디가? 아, 야, 가자. 아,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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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임 담임 목사님, 바, 바, 바게트 어디 갔어? 바게트나 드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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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당나귀 빨리 와. 아이, 아이, 아 눈부셔. 아이, 비추지 마요. 에이, 아이, 아이, 뿌잉뿌잉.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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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목 아파. 아이, 아, 아, 짜짜짜짜. 아, 아, 왜 이렇게 안 와? 아, 좀 빨리 와. 야, 아유, 느려 터져가지고. 아이.